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 최현우입니다. 자, 십일월에는 나에게 어떠한 사랑운이 올지, 그리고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인연과 정말 잘 만날 수 있을지 여러분과 함께 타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랑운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자, 연인이 있으신 분들은 자신의 연인을 생각해 주시고, 혹은 썸남, 썸녀가 있으신 분들은 그분을 마음속에 품으셔도 되고, 뭐 저처럼 없으신 분들은 다가올 사랑의 미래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저를 바라보시며 카드를 섞는 동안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발해보죠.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일 번입니다. 첫 번째 카드가 일 번에 애인이 있으신 분들, 연인이 있으신 분들, 썸남, 썸녀, 그리고 애인이 없으신 분들입니다. 음, 이 번 가볼까요? 애인이 있으신 분들, 썸남, 썸녀가 있으신 분들, 짝사랑 아예 없으신 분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출발해보죠. 일 번. 아이고, 우선 애인이 있으신 분들 어, 같은 경우에는 어, 관계가 조금 위험하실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어, 지금 굉장히 서로 간에 불만족이 굉장히 지금 높을 때고요. 좀 오래 사귀신 분들은 권태기, 매너리즘에 좀 빠져갖고 아, 헤어질까 말까에 대한 고민도 좀 있으실 것 같고, 서로 간에 조금 의견 차이가 좀 커서 맞지 않는다고 지금 서로 간에 지금 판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에 어, 지금 애인 어, 혹은 연인이 있으신 분들은 서로 간에 지금 굉장히 큰 트러블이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그런 트러블이 어떠한 상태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 여인이 팔짱을 끼고 어, 자신을 보호하고 크게 개념치 않아 하는 약간 무심한 표정에서 알 수 있다시피, 약간 연인을 대할 때 그래, 네가 뭐 아휴 됐다, 네가 그런 사람이지 라고 생각하면서 차갑게 변해버릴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름 위에서 다가오는 컵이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다가오긴 하지만 역시 그 컵을 쳐다보지 않은 좀 무심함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있어갖고 서로 간의 그 권태, 매너리즘 혹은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큰 트러블이 있어도 그게 해결되지 않은 채로 십일월 한 달을 쭉 마음속에 담아둔 채 어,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짝사랑, 그 다음에 썸남, 썸녀가 있으신 분들 우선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고백하십시오. 혹은 내가 고백할 스타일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음, 상대방 고백할 수 있는 길을 털 수 있게 조금 분위기나 환경을 좀 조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사랑이 성취될 확률이 높습니다. 어, 약간 술을 한 잔, 좀 약간 야심한 밤에, 아시죠? 사랑은 밤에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조금 늦은 밤에 이야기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 도란도란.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짝남, 짝녀 상태도 본인한테 되게 잘 어울리고요. 본인한테 되게 잘해줄 상대입니다. 어, 사랑에 좀 서투른 감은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아직 왕이 되지 못한 프린스이기 때문에 조금 어, 서투른 감이 있지만 그런 또 순수한 매력이 여러분들을 휘감을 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약간 기회를 주셔서 얼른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애인이 없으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좋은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바다 한가운데에서 의자에 앉아 있고 움직이지 않아. 그 얘기는 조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면서 아, 여자친구 만나고 싶다, 남친구 만나고 싶다 막 이렇게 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이 주변에 올 확률이 있습니다. 이렇게 컵에 지금 이렇게 오는 것처럼 올 수 있습니다. 올 수 있는데 본인이 그런 어, 보수적인 부분 혹은 본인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조금 게으른, 사랑에 대해서 좀 적극적이지 않는 부분들이 어, 이렇게 컵에 담길 뻔하다가 놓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을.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낌새가 온다, 아니면 괜찮은 사람이 왔을 때 했을 때 마음의 문을 열고 조금 귀찮더라도 집돌이 집순이라 할지라도 좀 밖에 나가서 활동적으로 조금 더 움직이시다 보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뭐 어쨌든 간에 십일월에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본인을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생길 확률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본인을, 본인이 아니고요. 본인을 좋아하는 사람이 생길 수가 있다고 하니까 어, 이 의자에서 자리에서 일어나갖고 본인이 좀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면 사랑을 성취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이제 특징이 지금 보니까 이런 분들은 좀 자기애가 세갖고요. 본인을 조금 아껴주고 좀 챙겨줘야지만 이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지, 본인이 막 적극적으로 어, 여자 만나고 싶어, 남자 만나고 싶어 이런 타입들도 아닙니다. 뭐 이렇게 아쉬워하지 않는 타입들이에요. 그러다가 어, 제 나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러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상대방에 대해서 어, 어떤 감정이 느껴질 때 그렇게 반응을 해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번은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은요, 어, 우선은 십일월에도 역시 여러분의 사랑이 굉장히 풍부하게 잘 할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십일월 한 달에도 여러분들이 이 불 안에 활활 타고 있는 그 여자의 모습이 지금 있는 것처럼 굉장히 안정감 있게, 하지만 안정감 있지만 다시 활활 타오를 만한 어떠한 계기가 마련해지는, 부부든 연인이든 오래 사귀었다 하더라도 그런 계기가 되어서 잘 이뤄낼 수 있다. 사랑이 뜨겁게 불타오르면서 십일월 한 달도 무사히 여러분의 사랑이 유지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번은요. 요런 커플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예전의 그런 초심을 찾을 만한, 연애 때 좀 느꼈던 그런 감정이 타오를 만한 그런 사건들을 맞이할 확률이 있습니다. 굉장히 뜨겁네요. 부럽네요. 자, 그런데 이제 짱남 짱녀가 있으신 분들, 네, 큰일이죠. 네, 네, 큰일입니다. 이분들은요, 우선은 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히 말씀드리는데 좀 맞는 짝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인한테 굉장히 골치 아픈 상대가 될 확률이 높다. 혹은 고백하더라도 차이거나 사귀더라도 좋지 않은 결과가 바로 나올 수가 있어서 그렇게 권하고 싶지 않은 상대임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등 뒤에 날카로운 칼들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 이 여러분이 제 말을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음, 그런데 아마도 여러분의 마음, 짱남 짱녀의 마음이 멈춰지진 않을 거예요. 어차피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권고를 해도 여러분 달려갈 거예요. 네, 달려갈 겁니다. 좋은 결과든 좋지 않은 결과든 받아들이고 싶어 라고 생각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손 안에 지금 이렇게 별이 다가와서 잡기 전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좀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짱남 짱녀조차 없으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죠. 그냥 혼자 사시는 게 어떨까. 지금 때가 아니고요. 그리고 때가 아니, 아닐 뿐더러 이분이 예를 들면 연애를 하고 싶은데 연애를 계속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면, 이제 첫 번째는 생각이 너무 많아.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많이 따져. 너무 많이 따져서 연애가 불가능한 경우. 두 번째는 주변에 본인의 상황이 연애를 할 수 없을 상황. 그래서 저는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십일월은 우선 넘겨보고 십이월에 다시 제 거를 보시면서 사랑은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어떨까. 어쨌든 십일월의 운이니까 아, 요거는 아, 너무 생각이 많아요. 우선은 그런 조건에 대해서 조금 내려놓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이 카드가 가진 의미가 illusion, 환상, 어떤 환상이에요. 오아시스처럼 지금 존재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생각을 너무 많이 해요. 하지 마요. 음, 뭐 이렇게 생각이 많아. 주변을 좀 복잡하신 분은 주변을 먼저 정리하시는 게 먼저 아닐까. 자, 이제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좋네요. 좋아. 정말 불타오르겠어. 너무 뜨겁다. 아, 뒤일 것 같아. 이야, 밤에 잠 좀 자자. 서로밖에 안 보이는 상황일 확률이 높고요. 혹은 오래 사귀었던 연인이라도 그런 큰 계기가 십일월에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소중함에 대해서 느끼고 연애 초기에 대해서 그렇게 다시 한번 느끼면서 서로를 바라보는, 그리고 이제 그 완드, 이 마술의 그 지팡이 같은 이 완드는요, 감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이 막 불타오르면서 지금 나아가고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특히 이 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점프하고 날아가는 모습은 굉장히 빨리 갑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연애 초기이신 분들은 좀 주의하실 게, 연애가 좀 초기야. 그러면 너무 빨리 우리가 서둘러서 지금 서로를 향해서 너무 보고 있지 않나, 좀 템포를 조금 늦출 필요가 있어요. 근데 부부나 커플, 좀 오래된 커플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계기가 다시 불타오를 수 있게 마련할 수 있으니까 어, 좋습니다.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Ace of Sword. 어, 역시 이 카드가 나오신 짱남 짱녀 축하드립니다. 부럽네요. 어, 지금 주변에 진짜로 그런 분이 계시다면 이 얘기 듣자마자 제 유튜브 중간 광고지는 봐, 봐주시고 어, 빨리 나가십시오. 그분을 만나러. 우리 사귀자 라고 감정 표현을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 이 둘의 궁합이 훌륭해. 예를 들면 자존감이 조금 낮으신 분들은 상대방을 만나면 자존감, 내가 이렇게 멋진 사람이었구나 라고 자존감을 되게 높여줄 되게 멋진 분이에요. 되게 좋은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지금 당장 이야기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Ace of Sword에서 그 에이스는 카드 넘버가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타로에 있어서 이제 십까지 있고 이제 일부터 출발인데, 뭔가 연애에 대한 출발을 일로 잡았을 때는 굉장히 좋은 거죠. 특히 연애 초창기로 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숫자이기도 하거든요. 이게 이제 뭐 연애를 하다 보면 항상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 이리저리 난관도 있고, 어쨌든 연애 초기를 시작하는 그 단계의 카드로는 굉장히 훌륭한 카드다. 바로 고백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없으신 분들 그냥 혼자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본인이 연애하기에는 마음도 좀 어지럽고요. 막 준비도 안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십일월에 내가 연애를 하겠다고 자칫 좀 서두르거나 그런 마음이 있다가는 주변과의 트러블 이 생겨서 좀 곤란에 빠질 확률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연애 십일월에는 우선 접어주세요. 그냥 연애를 하지 말자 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쉽게 연애를 하시기에는 되게 어려움도 있어요. 그래갖고 안 했으면 좋겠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더라도 섣불리 고백을 하다가는 큰일 난다는 사실. 그리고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사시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렇게 권하지 않습니다. 사 번.
커플, 부부 안 좋습니다. 어떤 감정의 늪이 생겨서 이전 지금 거미줄에 걸린 이 여인의 모습처럼 빡이 튀는 일이 많을 것이다. 중요한 건 굉장히 빡이 튀는데 그것을 해결하지 못함에 두 배로 빡이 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지금 무기력한 거미줄에 몰린 이 모습이 당신의 모습입니다. 예를 들어 부부 같은 경우에는 뭐 시댁 문제일 수도 있고 뭐 주변의 상황이 나를 옥매요. 근데 이 해결이 안 돼. 그래서 이런 주변의 상황이 자신을 힘들게 하여 지금 연인 관계, 부부 관계가 좀 쉽지 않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트러블이 좀 있다. 썩 좋지가 않으니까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일월에는 좀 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짱남, 짱녀 있으신 분들. 만약 좀 약간 나이들이 좀 있으신, 홍기가 좀 있으신 분이다? 결혼까지도 가능한, 어, 좋습니다. 축제를 지금 안에서 막 새들도 지금 지저귀면서 노래하고 있죠. 이 연인은요, 지금 당장 연애 감정에 충실해서 연애를 하겠다가 아니라 좀 먼 미래까지 바라볼 수 있는 좀 괜찮은 사람이다. 지금 내가 사랑하고 짝사랑하고 있는 상대방은 운명에 있어서 동반자나 같이 할 수 있는 되게 괜찮은 사람이다. 아, 이건 뭐 더할 나위 없어. Right now. 아까 제가 이분들은요, 앞에 지금 어떻게 얘기했냐면 야심한 밤에 약간 술 한잔 기울이면서 아니야, 아침 일곱 시도 돼. 당장 눈 뜨자마자 나랑 사귀지 않을래? 오케이, 바로 콜. 되게 좋은 연인이니까 서두르셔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좋네요. 자, 혼자 있으신 분들. 혼자가 왜 혼자일까요? 저는 왜 여태까지 결혼을 못했을까요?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스님이 제 머리에 못 깎는다는 얘기처럼 우선은 이분들은요, 결정 장애가 있어. 그리고 예민한 성격들이 많아. 아, 그냥 혼자 사세요. 우선 십일월까지는. 십이월에 다시 저희 걸 클릭하면 어떤 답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십일월에는요, 좀 예민한 상태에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어떤 삶에 대해서 이분들한테 지금 연애를 권하고 싶지도 않고, 지금 만약에 뭔가 연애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굉장히 좀 골치 아프니까 저는 연애를 안 하는 걸 권해요. 그냥 혼자 사세요. 저처럼. 왜 내가 연애를 못하고 있을까? 아니면 내 주변에 왜 나를, 나에게 감정을 호소하는 사람이 없을까? 한 번 더 되돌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아, 안 좋네. 안 좋아요. 다음입니다. 오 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en of Cup. 우선은 부부, 연인 훌륭합니다. 결혼을 앞두거나 결혼 생각이 있으신 커플들한테는 훨씬 되게 좋아요. 너무 좋아. 어, 어떤 게 좋냐? 여자분이 남자분한테 오빠 나는 결혼할 때 이렇게 이렇게 결혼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어떠한 이야기들이 있을 때 상대방이 자신이 생각하는 바대로 따라줄 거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이건 뭐 남자분이 이렇게 보셨다면 상대방 여자분도 본인이 원하는 대로 다 지금 따라줄 확률이 높아서 결혼을 앞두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습니다. 또 지금 결혼 이미 하신 부부 같은 경우에도 금전운이나 다른 조건들이나 좀 축복받을 일들이 생겨갖고 특히 금전에 있어서 부부간의 관계도 되게 돈독해진다. 되게 훌륭한 좋은 카드다. 조건, 감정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짜 풍만해질 수 있는 십일월에 한 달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썸남 썸녀가 있으신 분들, 나쁘지는 않은데 어, 우선은 바로 고백은 하지 말고 조금 시간을 좀 끌어서 우리가 <laughs> 상대방 기분 보면서 고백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고백 잘못했다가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서 지금 배 타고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조금 이게 감정이 흘러가는 대로 좀 더 지켜보는 게 좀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감정이 나쁘진 않으니까 그 감정을 유지하면서 상대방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조금 시간을 좀 드리자. 응. 우리 관계 뭐야? 아니면 우리 사귈래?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조금 조금 더 지켜보자. 이런 분들은 이제 어떤 분들이냐면, 특히 타로 컨텐츠는 성인분들 많이 보시니까 이제 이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약간 전 잘 모르겠습니다만 짱남 짱녀인데 뭔가 어, 선을 확 넘은 계기가 있는데 관계가 규정되지 않은 채 썸남 썸녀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죠? 뭔지 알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더 조심해야 돼요. 어, 우리 무슨 관계야 라고 물어보는 순간 관계학적으로 배가 침몰할 수 있어요. 진짜 멀리서 보는 짝사랑, 짱남 짱녀가 아니고 뭔가 운명 같은 일이 생겼어. 뭔지 알죠? 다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왜냐면 저희가 더 얘기하면 자칫하면 저희가 노란 딱지를 맞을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생긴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조심하게 행동을 하면서 상대방을 편안하게 조금 더 해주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 뭐, 어, 그 선이 우리가 생각하는 또 너무 많은 선 말고 그 전 선도 괜찮아요. 그 전 선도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아무튼 뭔지, 뭔지 알죠 다? 어? 어, 아 진짜. 네, 어, 거기까지. 다음은 지금 애인이 아예 짱남 짱녀가 아예 없는 우리가 무지랭이 삶이라고 그러죠. 우선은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다가올 거예요. 직장 동료? 그 원래 알고 지내던 사람들 특히 갑자기 훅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친구로 보던 그가, 친구로만 보이던 그녀가 갑자기 내 삶 속에서 어, 관심을 표명하고, 그런 경우에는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잘 맞을 연애 상대가 될 확률이 높으니 감정을 열어두시고, 근데 이런 분들 좀 둔할 수 있어. 갑자기 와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주변에 뭔가 어, 괜찮은 것 같은 분들이 있으면 한번 좀 찔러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주 좋네요. 아, 네. 제 마음이 기쁩니다. 여러분이라도 연애를 하셔야죠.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십일월의 사랑운을 여러분과 함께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운은 어떠하셨나요? 나는 몇 번을 뽑았는지 댓글에다가 이렇게 쭉 남겨주세요. 저도 여러분들의 그 댓글을 보면서 아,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구나라고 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복채는 받지 않습니다만 오늘 이 컨텐츠가 재밌었다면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오늘 그 여러분들의 운들이 유지될 수 있는 큰 힘이 되니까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십이월의 사랑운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을 만나 뵙죠.